하은이 손.
하나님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왔어요. 하나님 사랑을 만들어요. 하나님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왔어요. 하나님 사랑을 만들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왔어요. 하나님 사랑을 만들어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어떡할까요? 다시 찍을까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괜찮아요.
예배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다음 찬양. 우리 주제가인데 우리 이거 많이 했죠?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응? 대답 안 해? <laughs> 파이팅! 이렇게! 하리손! 하리손! 너무 잘하네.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반짝반짝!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복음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잘했어. 어, 너무 잘하는데? 너무 늦게? 응? 아우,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박수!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오, 너무 잘한다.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에 축복.
우리 다음 찬양은 예배 준비 드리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꾹꾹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사도신경 또 할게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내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김현주 선생님 나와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기도해요. 예쁜 손 모으고 눈 감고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많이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집에서도 또 여기 교회에서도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이 점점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보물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보물이 망가지거나 훼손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항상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무엇보다 어려운 생활 속에서 위험한 생활 속에서 다윗 소년처럼 믿음을 갖고 용기를 갖고 담대하게 골리앗을 물리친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용기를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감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욱 키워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키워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어, 전하시는 전도사님에게, 주의 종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우리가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 늘사랑 유치부 친구들. 늘사랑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는 땀이 많이 나 있고. 우리 친구들, 어, 우리가 힘차게 우리 인사 한번 해보자. 사랑하는 늘사랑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안 해줄 거야? 인사 안 해줄 거야? 다시 한번 우리 인사 한번 해볼까? 사랑하는 늘사랑 유치부 친구, 우리 인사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눈을 보고 마음을 담아서 하는 게 인사야. 그래서 서로를 격려하고 돌보는 게 인사하는 거거든. 그냥 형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란다. 우리 마음을 담아서 서로의 눈빛 한 번씩 이렇게 보고 다시 인사합니다. 사랑하는 늘사랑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우리 어, 구호 한번 따라하고 하자. 구호 기억나 우리 친구들? 기억나는 친구? 없구나. 그러면 다시 한번 전도사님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나.
특별한 나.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이 택하신 특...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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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하는 걸 해보자. 그래, 같이 같이 하는 줄 알았어. 따라하는 걸 할게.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나.
특별한 나. 어, 친구들, 하나님이 여러분을 한 명 한 명 택해 주셨기 때문에 엄마들 뱃속에서부터 여러분을 하나님이 택해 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특별해요. 네. 우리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는데 오늘 성가는 어떤 주제인가 볼게요. 어. 글씨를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이 우리 큰 소리로 읽어줍니다. 시작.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어, 나만이, 나만이, 나여서 해야 할 일이 있대요. 어, 그게 어떤 건지 봅시다. 음. 여기에 우리 어, 반짝반짝이가 있어요. 근데 반짝반짝이가 반짝반짝이 몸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더니 어느 날 반짝반짝이의 몸에서 이 발이 나 여기 있기 싫어. 나 발 여기에 있기 싫어. 나 여기로 갈래. 우리 친구들 상상을 해보세요. 반짝반짝이의 발이 자기 머리, 머리에 붙어 있고 싶대요. 그래서 <laughs> 발이 머리에 달리고 머리가 동그란 머리가 발에 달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아, 그게 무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얘들아?
아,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친구들 다들 그게 무슨 말이야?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걸 수가 없잖아.
그래, 걸을 수가 없어.
발이 있어서 걸을 수가 있는데 균형을 잡고 걸을 수가 있는데 동그란 머리가 발로 오면 어떻게?
이렇게.
오뚜기처럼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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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지. 그리고
아, 그게 뭐야?
친구들 또 엉덩이가 엉덩이가 나도 여기에 붙어있기 싫어. 나 머리로 갈래. 머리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고 머리는 되게 소중해서 나 엉덩이는 머리로 가버릴 거야 하고 엉덩, 엉덩이가 머리에 딱 붙어버렸어. 그리고 머리가 엉덩이로 가버렸어. 그럼 어떻게 돼?
아, 그게 뭐야? 아, 그래 뭐야? 로봇 같았어.
로봇 같아. 근데 그 어떤 만화 보니까 엉덩이 머리로 된 만화가 있는데 갑자기 그 만화 제목이 생각이 안 난다. 조카들하고 같이 봤었는데. 근데 그런 것처럼 친구들 하나님이 어 머리 우리의 우리 몸을 만드실 때 머리를 여기다 붙이시고 눈썹을 만들어 주시고 속눈썹을 붙여주시고 코에 구멍을 두 개를 뚫어주시고 입에다가 혀랑 이랑 그런 걸 만들어 주시고 손가락에 손톱을 만들어 주시고 이게 하나님이 그냥 만드신 게 아니에요. 다 그 목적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응가 잘해요, 응가? 응가 잘해요? 화장실 잘 응가해요? 근데 응가를 할 때 우리가 항문이라는 곳이 있어요. 근데 항문에는 미세한 잘 자란 주름들이 있어. 그래서 우리가 보고 어? 주름 너 별거 아니네. 너 없어도 되겠네. 근데 만약에 항문에 주름이 없잖아? 그러면은 힘을 주, 힘을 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응가들이 그냥 아무 때나 나와버려요. 항문에 주름이 있기 때문에 그걸 조절해서 어? 응가해야 할 때 뽕! 응가를 할 수 있고 어? 참았다가 해야지 하고 이렇게 항문에 주름이 있기 때문에 참았다가 안 할 수가 있는 거야. 그걸 조절할 수 있는 게 그거거든. 그래서 항문의 주름조차도 하나님은 다 생각하시고 여러분의 몸을 만드셨어요. 음, 그래서 아가가 태어났을 때 항문에 주름이 없잖아? 그러면 항문에 주름을 만들어주는 수술을 해야 돼. 우리, 우리의 몸은 그냥 하나님께서 아무렇게 만드신 게 아니라 다 그 목적이 있고 하나님 그 목적에 맞게 우리, 우리의 몸에 사용되게 하세요. 우리 친구들 성경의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음. 이게 뭐냐면 우리 교회에도 지금 우리 친구들 옆에 친구들 얼굴 좀 봐봐요. 뒤에 친구들 앞에 친구들 얼굴도 봐봐봐. 나랑 똑같은 사람이 있어요? 음, 나랑 눈이 똑같이 생겼네. 나랑 눈이 똑같이 생긴 친구를 발견한 친구.
아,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리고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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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말 모양이 똑같을 것 같은 친구가 있어요?
아.
뭐야, 왜 똑같아?
그냥 바로바로 다.
똑같아.
친구들 손, 손도 다 똑같?
이름도 똑같은 거야.
어, 쟤랑 뒤에 있는 저 친구랑 저랑요 손이 똑같을 것 같아요.
왜?
크기도 똑같고 손에 있는 이 지문까지 다 똑같을 것 같아요.
나, 나 크기만 크지. 크기만 크지.
그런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 교회를 보고 뭐라 말씀하셨냐면 교회가 예수님이 우리 몸으로 치면 머리 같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각각의 성도들, 여러분이 또 전도사님이 선생님들이 이런 몸과 같다고 하셨어. 그래서 각각 하, 그 가지고 있는 가치와 목적이 다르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에요. 하지만 다른 목적으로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 통해서 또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 번 더 큰 소리로 읽어줍니다. 준비됐나요? 오늘 에너지가 우리 친구들이 <laughs> 말을 안 하는구나. 시작!
나만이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알아요.
해야 할 일이 있음을 알아요.
고마워요.
어, 빛이다, 빛.
지금 모세가 어, 지금 모세가 어디 산에 있는 것 같아요? 요즘 그 뭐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이집트에 나와서 그렇지, 잘했어.
시내산.
시내산. 시내산에서 지난 시간에 어, 하나님이 너희들에게는 이런 목적이 있다 해가지고 산에서 우르르 팡팡 번개가 번쩍번쩍 땅이 진동하면서 두 돌판에다가 하나님이 무엇을 주셨어요?
나타나셨어요.
두 돌판에다가
목적.
말씀을 새겨주셨는데
어, 십계명.
십계명. 잘했어. 십계명 말씀을 주셔가지고 첫째 계명부터 넷째 계명까지는 너희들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리고 오 계명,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너희들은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단다, 도움을 줄 수 있단다 하고 어, 사람을 사랑하는 그 가치를, 그 목적을 알려주셨어요. 근데 이번에도 시내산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우리 말씀하신지 귀를 쫑긋하고 들어볼게요.
레위 자손은 제사장을 도와 성막에서 일을 하여라.
방금 뭘 하셨어요, 하나님이?
어, 무슨, 어, 이, 어, 일 하라고.
오, 무슨 일을 하라고.
레위 자손은 레위 자손은 성막에, 성막에서 도우라고 했어요. 근데 레위 자손은 어떤 자손이냐면 이스라엘에는 열두 지파가 있거든. 그러니까 전라도, 경상도, 서울, 경기도 이렇게 나뉘는 것처럼 한국이 이스라엘도 열, 열두 지, 아니 더 있어.
네 개밖에 없어.
열두 지파로 나눴어요. 근데 거기 한 지파인 레위 지파한테 하나님께서 성막의 일을 맡기셨어요.
근데 그게 맨 마지막인데 그럼.
친구들, 여기가 성막이에요. 근데 성막은 우리 친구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광야에서 지내고 있죠. 어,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아 이제 움직여라 그러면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천막을 치고 살다가 천막을 다 거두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움직였어요. 그러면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성막도 같이 천이, 천이며 기둥이며 다 짐을 싸가지고 움직여야 했어. 그리고 여기서 멈춰라 하면은 또 다시 사람들은 천막을 치고 성막을 다시 치고 거기서 머물러 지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광야에서 천막을 지고 살면서 천막만 지은 게 아니라 성막이라고 어, 교회 건물과 같이 천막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곳을 이렇게 지었거든. 근데 여기 이 이거 이거를 휘장이라고 그래. 휘장 안에 있는 천을. 근데 휘장 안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
이거 너무 좁다.
제사장만. 제사장만. 근데 제사장이 여기 제사장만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어. 다른 사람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그 당시에는 죽었어. 그래서 오직 제사장과 제사장의 아들들만 들어갈 수 있었거든. 근데 이 성막을 움직일 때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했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아까 말한 레위 자손들한테 부탁, 그, 그 뭐지, 부탁을 하신 거야. 근데 봐봐. 레위 자손도 한 그 족속만 있었던 게 아니야. 번쩍번쩍 보이지, 친구들? 고핫 자손이 있고 게르손 자손이 있고 므라리 자손이 있었어. 그 안에서도 이렇게 세 자손이 있었거든. 근데 이때 하나님께서 또 다 각기 다르게 일을 맡기셨어.
제사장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성막을 옮길 때 성소의 모든 물건을 덮어라.
성막을 옮길 때 모든 물건을 덮으라 했거든.
Successful connection.
그 물건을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죽, 죽기 때문에 모든 물건을 덮으라 했단 말이야. 근데 여기 성막 안에 아까침에 성막 안에 있는 휘장 안, 지성소 안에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누구만 들어갈 수 있어?
레이더로.
아,
어어어 제사장, 제사장. 제사장인 아론과 그 자손들만, 아들들만 들어갈 수 있었거든. 이 지성소 안에, 휘장 안에는. 그랬더니 이 성막을 옮길 때 이 지성소 안에는 제사장만 들어갔어. 그래가지고 제사장들이 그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른 사람들이 보면 죽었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게 뭐야?
몰라. 이게 뭐야? 몰라.
어, 천이나 그, 그 가죽, 동물 가죽 가지고 이렇게 천같이 만들어가지고 다 그 물건들을 제사장들이 덮었어. 이렇게 덮어놓고 그 다음에 아까침에 아까 그 레위 자손들이 세 자손으로 또 나뉜다고 했잖아. 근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먼저
고핫 자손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덮은 성소의 모든 물건을 옮겨라.
응, 아까 제사장들이 성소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천이든 가죽이든 다 덮었잖아. 왜냐면 보면 사람들이 죽으니까. 그 물건들을 누가 옮겼어? 고핫 자손들. 고핫 자손들이 하나님이 고핫 자손은 제사장들이 덮은 성소의 물건들을 옮겨라. 이게 고핫 자손이 해야 할 일이었어. 그 다음에
게르손 자손은 성막의 휘장들과 덮개와 줄을 옮겨라.
음, 이 자손은 이름이 뭐라고? 이름이 특이하지. 게르손 자손. 게르손 자손은 휘장이랑 또 덮는 덮개랑 줄 같은 거를 옮기는 작업을 했어. 그 외에 다른 것들을 만지면 돼, 안 돼? 안 돼. 왜? 하나님이 그것만 하라고 하셨거든. 그리고 여기는 하나님께 뭘 하셨냐는 거야?
므라리 자손은 성막의 널빤지와 기둥과 밑받침을 옮겨라.
어, 성막을 세우는 데 필요한 널빤지, 기둥, 밑받침 그런 걸 옮기는 일을 하는 자손은 누구야? 므라리 자손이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 자손에게 각각 다르게 어, 명령을 하셨어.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지금 여기에 여러 친구들이 있는데 얼굴이 똑같이 생긴 친구들이 있나요?
아, 니.
얘랑 얘랑 닮았나요?
아니.
아니요. 얼굴, 얼굴색이 똑같은 친구가 있나요? 얼굴색이?
아니요.
얼굴색이?
아니요. 아니요.
어. 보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외국에도 나가고 한국에만 있어도 알 거야. 얼굴이 하얀 사람도 있고 노란 사람도 있고 조금 더 까만 사람도 있고 그렇게 나라마다 얼굴색, 피부색도 다르단 말이야. 그리고 또 언어도 다 같나? 어떤 사람은 한국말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외국말.
외국말, 그 나라 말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재능은
아, 근데
잘할 수 있는 것도 조금씩 다 달라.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각각 다르게 어떻게 어떻게 사용하냐면, 지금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났어, 얘들아? 번쩍번쩍했지. 그 사람들을 각각 다르지만 번쩍번쩍 빛나게 하셔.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빛나는 사람들이에요. 누구 때문에 빛나는 사람들이야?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빛나는 사람들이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친구들이 이제 공과를 통해서 또 알아보겠지만 우리 친구들만이 해야 할 일이 있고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각각 다르고 독특하게 지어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각 그 다름을 이용해서 반짝반짝 빛나게 하세요. 우리 구호 한번 더 따라하고 맞춰봅니다. 이제 더 잘할 수 있겠어?
네.
허리에 손! 그래. 따라해본다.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나.
특별한 나.
이제 같이 한번 해볼까? 따라하지 말고 같이 할 수 있겠어?
네.
오케이. 시작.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나. 오, 세상에. 아까는 한 명도 안 됐는데 지금 네 명이서 이걸 따라할 수 있어. 대단해. 우리 친구들 대단해. 멋져.
다섯 명 아니에요?
우리 헌금과 또 기도 같이 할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어, 헌금과 말씀에 기도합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어, 보고
기도할게요.
기도하고.
하나님, 이 헌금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이 그 독특함대로 정말 반짝반짝 세상에서 빛나고 가정에서 빛나고 또 교회 공동체에서 빛나도, 빛나도록 이, 어, 교육하는데 이 헌금이 쓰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근데 어 미국에는 까만 어 얼굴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많아 원래 미국에.
우리나라에도 있어요. 이제는 우리 친구들 꼭 외국까지 가지 않더라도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가, 같이 이렇게 살아요.
근데 나 나중에 중국 가는데 나 나중에 중국 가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뭐야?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시끄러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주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 오늘 전망대 가는데.
그래요.